그거 보니까 더, 더 무섭네. 개 같은 거. 이제 분실물 보관함으로 가라고요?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어, 지연이 없어졌어. 어떡해? 지연이 죽었나봐. 계단에 끼어, 계단에 끼었다고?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구하러 간다. 지연이를 구하러 간다. 딴딴딴딴딴 버릴 수 없다. 딴딴딴딴딴 지연아! 지연아! 뭐? 어, 잠깐만. 거기 그대로 있어. 거기 그대로 있으라고, 지연아. 안 되네. 내려와. 어, 지연아 내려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쟤 왜 안 내려와? 쟤 왜 안 와요? 말을 걸어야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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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인 텐시장 지리고요. 아, 요즘, 요즘 어떤 애들이, 어떤, 어떤 학생들이 치마를 이렇게 길고 입고 다녀. 왜 안 와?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이 층. 따라와. 뭐야?
성아는 괜찮을까?
꺼져. 그럼 오지마. 아우, 승질나게. 저기서 수욕이 생겼구만. 어쩌라는 거야. 분실물 보관함으로 가겠습니다. 음. 여유롭구만. 잠금을 해제해야 돼.
여기가 아까 말한 그 미술실이야. 난 항상 저 가마가 기분 나빠. 왠지 시체를 태우는 화장터 같지 않니?
닥쳐!
거긴 잠겨서 열리지 않아.
아, 얘가 애기 동자 엄마인가 보다. 얘가 애기 동자 엄마인가 봐. 어, 어떡하려는 거야, 이거? 이대로 학교가 무너질지도 모른다. 그거 어떡하려는 거야? 저 엄마를 데려와야 돼? 저 엄마 데려와야 되나 보다, 그지? 저 엄마를 데려와야죠. 어, 엄마, 엄마 데려와야 돼. 어머니!
미완성 상태의 흑인형. 흑을 빚은 여성 모습의 인형이다. 아직 미완성 상태다.
어머니.
미완성이래. 그럼 저 완성시켜야 돼 저거? 그냥 이거 한 다음에 과학실 가야 되나 보다. 인정? 어, 인정. 음. 열어. 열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눌러야 되나 이거를? 뭐야? 어, 열렸다 열렸다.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다 가마에다가 인형 놓고, 어, 인형 놓고 그다음 과학실 가서 식혀오는 거죠? 음. 세면, 세면대에다가 인정? 어, 역시 나의 추리력은 어, 뺑추리, 뺑추리 좀 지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팬티 한번 갈아입고 오시고요. 좋습니다. 자, 익혀서 반죽 나온다. 어, 삑! 어, 반죽. 그렇지, 반죽 나오고, 어, 이 뜨거운 걸 그냥 집는다고? 어, 어, 달궈진 흑인형. 어, 일단 이 뜨거운 걸 그냥 손으로 집었다는 건 뭐 알아서 생각하세요. 어, 모르겠습니다. 나 들어가라고? 어, 이상한, 이상한 초딩스러운 얘기 하지 마시고. 어, 불 좀 켤게. 형 무서우니까. 여기 뭐 어디다, 어디다 해야 돼? 여기다 해야 되나? 어디야? 아, 처음에 힌트가 있었는데 어디 열이었지? 세 번째 개수대 여긴가? 어, 여기가 아닌데? 이건가? 여기다. 여기만 물이 나온다고 했었거든요. 그죠? 어, 좋습니다. 여기만 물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엄마 획득. 어, 좋습니다. 이제 완벽한 흑인형을 획득했습니다. 그죠? 완성된 흑인형. 좋습니다. 완성된 흑인형. 쟤한테 애한테 갖다 주면 된다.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지리죠? 어, 역시 뺑추리 도도다. 음, 모든 걸 시청자한테만 맡기지 않습니다. 어, 저 나름대로 또 추리를 하고 있어요. 무서워도. 어, 좋습니다. 빰빠바밤. 오 분 컷, 오 분 컷. 좋습니다. 오 분 컷. 어, 얘야 기다려. 워워워. 우쭈쭈쭈쭈. 우, 예, 예, 예. 아, 형이 간다. 형이 간다. 어, 그래, 그래. 우쭈쭈쭈쭈쭈. 우쭈쭈쭈쭈쭈. 어, 쭈쭈. 어, 형이 왔어. 어, 그래, 그래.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얘야, 얘야. 어, 그만 울어, 그만 울어, 얘야. 어. 응가, 응가. 어, 뭐야 이거. 엄마, 엄마, 엄마 흑인이야. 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딴 거 좀 두유 줄 뻔했다. 세이브하라고 딱 주는군요. 좋습니다. 어. 어? 엄마와 아기 인형. 그 애가 이 애야? 이대로 학교가 무너질지도 모른다. 그거 어떡하려는 거야? 엄마와 아기 인형. 아기 엄마가 사이좋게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이 흑인형이다. 얘가 이 애야? 음, 엄청 컸는데. 어, 어쨌든 자, 좋습니다. 토이패. 토이패를 드디어 얻었군요. 좋습니다. 토이패 얻었고요. 토이패. 어. 자, 여기선 더 얻을 거 없죠 이제? 토이패를 얻었습니다. 토이패. 아, 정말 토하겠구만. 어, 세이브하러 갑시다. 네, 구글 스토어에 나왔어요. 네, 좋습니다.
흑의 부적.
자금을 해제해야 돼. 완벽하고. 어, 뭐야? 아니, 소영아!
소영아! 소영아! 야, 한소영!
뭐야? 너 언제 왔어? 왜 내 뒤에 있는 거야? 어? 근데 이거 어차피 이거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성아 루트로 간다고 그러거든요? 성아랑 대화해야 되나? 소영이 쫓아갈까? 미, 미르야, 어디로 고고싱이야? 선택.
그래, 결심했어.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빰빰빠바바바밤. 성아자고? 아, 근데 하필 왜 저, 저 여자 그림을 계속 보여주는 거야? 무섭게. 성아의 개인적으로 소영, 도도한 성아. 너네 취향 물어본 게 아닌데. 어. 너, 너네 취향 물어본 게 아니거든요. 어. 당신들, 당신들의 취향을 물어본 게 아닌데 지금. 어. 나는 소영이보다 너보단 성아를 더 좋아해. 어. 개인 취향 말고, 개취 말고, 개취 말고. 성아 루트로 하면 성아로 가자고? 그래요? 성아 한 표? 그래, 성아랑 대화합시다. 너 언제 왔어? 성아야.
어, 쟤 또 내 말 무시하네. 넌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쟤 쫓아다니는 거야?
꼭 그렇게 옆구리 그렇게 끼고 다녀야 되니? 네가 신경 쓸 거 없잖아! 어, 아, 아, 아니야. <laughs> 그, 그, 그냥 우연, 우연이야.
그래. 정말 우연일까?
<laughs>
쟤는 무슨 홀린 것 마냥 돌아다니고 학교 전체는 귀신에 씌인 것 마냥 이상해졌고.
네가 귀신이잖아.
어,
스포 당했어. 어. 시청자들한테 스포 당했다고. 음. 너도 이제 기재를 믿는 거야? 아니야. 이 학교엔 사연을 가진 귀신들이 많은 것 같아. 어.
아이쿠, 자상도 하셔라. 이젠 귀신들 사연까지 신경 써주는구나.
너도 신경 쓰고 있어.
신관 열람실에 가면 연두 신문고라고 있어. 뭐 억울한 사연을 들어주려고 만들었다나.
같이 갈래?
하지만 그걸 써서 행복해진 사람은 한 명도 없어. 아마 선생들도 만들어만 놓고 신경도 안 쓸 거야. 산 사람도 그런데 귀신 따위는 어련하겠어.
미쳤네. 어.
왜 아무도 진심을 들어주지 않는 건가.
야, 요즘 학교에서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쉬야되기 맞아.
잠깐, 너 그러고 보니까 지연이는 어디 가고 혼자야?
어, 맞다. 지연이 어디 갔어? 몰라, 나도. 아까 혼자 도망쳤어.
이 바보야!
어?
그렇다고 지연이를 놓치면 어떡해? 너 지연이한테 무슨 일 생기면 각오해?
어.
어휴, 진짜 소영이한테만 정신이 팔려서. 그러니까 여자친구도 없는 거지.
깨지바이. 네가 여자친구 해주면 되겠네.
왜? 왜 그렇게 쳐다보는데? 뭐 할 말 있어?
나랑 사귀자고. 나랑 사귀어줘.
화내서 미안해.
어.
네 잘못도 아닌데.
조울증인가? 어.
나도 내심 답답하고 무서웠나 봐.
아, 뭐 이러고 얘기해야 돼 진짜? 미치겠네. 어.
지연이는 아마 신관으로 갔겠지.
조울증이, 조울증이세요?
난 가서 찾아봐야겠어.
어. 조울증이세요?
다음에 보자.
뭐야? 뭐야? 가는 거야? 어. 뭐 신관으로 갑시다. 이제 신관은 가는 거죠, 미래야. 어, 이제 신관 가는 거죠? 어. 신관, 어, 어둡다. 어, 어두워. 신관샷. 가는 길에 귀신 나오진 않겠지? 음. 아, 이런 여자 좋아. 어. 저런 여자 좋, 좋, 좋아요. 어. 약간 까칠한 듯 그런, 어. 까칠한데 뭔가 자상함이 묻어있는, 어. 내가 좀만 자상하게 대해주면 막 바로 꼬리 내리는. 어. 아! 무서워서 못하겠어! 열어! 이런 게, <laughs> 이런 거 들려주려고 이어폰 착용을 권장한다는 거야! 개놀랬네. 업적 달성함. 깊어져가는 비밀. 깊어져가는 사랑. 좋습니다. 어, 여기, 오, 이 맵 되게 신박하다. 어, 이쪽으로 안 가요? 본관으로 안 가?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됩니까? 어. 여우 귀신 홀렘은 끝난다고? 아, 그래서 빨리 도망갔어야 되는구나. 잘했네. 어, 잘 됐어. 자, 미래 이제 어디로 가면, 여기 그냥 다 뒤져봐야 되나? 잠깐 지도 좀 봅시다. 음, 아, 깜짝이야. 얘는 왜, 얘는 왜 데리고 다니는 거야? 나중에 도와주나? <gasps> 방이 너무 많다. 큰일 났다. 사 층까지 있는데 이거 언제 다 뒤져? 미치겠다. 어. 앞으로 갑니까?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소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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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좀 할게. 어. 소영아, 세이브 좀 할게. 어. 좋아. 이제 마음에 안심이 됩니다. 자, 여기 연, 두유 좀 많이 뽑아놔야겠다. 여유롭게 두유를 뽑는다. 수위 따위 무섭지 않다. 두유를 획득했다. 좋다. 음. 계단 쪽으로요? 응? 뭐지?
무슨 말이야? 뭐야? 어, 저절로 문이 열렸어. 개무서워. 어디, 어디, 어디로 가라고? 미르가 또 설명을 갑자기 또 왜 저렇게 하지? 어, 어, <laughs> 모르나봐. 아, 정적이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그러면 열쇠를 보면 됩니다. 열쇠를 보면 미술실, 미술실로 먼저 가면 되겠다. 신관 미술실. 어, 미술실이 어디냐면요. 화실, 지구과학실. 화실이 미술실인가? 역사관. 미술실을 먼저 찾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미술실 열쇠를 얻었으니까. 화실이 미술실인가 본데? 그죠? 어. 역사관 쪽으로, 역사관 쪽으로 가라고요? 일 층으로 가야 되네, 그러면. 어, 일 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어. 야, 신관, 역시 신관이라, 새로 지은 건물이라 좋구나. 어, 건물이 깔끔. 어! 내 머리 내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아! 살려주세요! 소영아! 소영아! 내 머리 내놔! 어우, nice. Hard carry shit. 역시 날 좋아하고 있었군.
뭐해? 이쪽이야!
역시 날 사랑하고 있었어. 근데 넌 다른 쪽으로 가지 않았니? 어떻게 이쪽으로 올 수 있었지?
어, 위험했어. 야, 넌 대체 정신을 어디 빼놓고 다니는 거야?
미안해. 도와줘서 고마워.
뭐, 나도 아직 네 도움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도운 것뿐이야.
어떤 도움?
아, 여기 신관에 와보니 확실히 알 것 같아. 소영이가 이 모든 일에 관련돼 있다는 걸.
응? 음. 그렇게 확신한 이유가 뭐야?
다 이유가 있어. 잘 들어. 우리가 가는 곳엔 항상 소영이가 한 발 먼저 가 있었어. 너나 나나 지금 걔 뒤를 쫓아가며 이상한 일을 당하고 있는 거라고. 그럼 당연히 소영이 걔가 뭔가를 준비해둔 거 아니겠어?
질투하고 있군.
나도 소영이를 의심해야 되는 이 상황이 싫어.
어.
하지만 걔가 이 모든 일에 관련된 건 확실하다고. 다음은 어딘지 알아?
어딘데?
여기 사 층 옥상.
옥상이 마지막 구역인가 보군요. 좋습니다.
아까 걔가 옥상으로 향하는 걸 봤어. 분명 거기서도 뭔가를 준비하고 있을 거야.
날 위한 서프라이즈 파티?
왜 말이 없어? 아직도 내 말을 못 믿겠어?
아니야, 믿어. 시청자가 스포해서 그렇지. 아니야, 믿어. 어, 어, 어떻게, 어? 어, 이 게임.
무서운 게임이다. 나랑 똑같은 말을 바로 자막으로 보내주다니. 아니야, 믿어.
별로 확신이 없는 눈치인데? 정 그러면 옥상으로 가서 네 눈으로 직접 확인해보면 되잖아.
무소야, 네 말을 믿는다니까?
내 말이 틀린지 아닌지.
아니, 네, 아니, 네 말을 믿는다는데 조울증인가 봐.
난 빨리 지영이를 찾아야겠어. 넌 알아서 해.
왜 이러는 거야? 어, 남, 남, 남주 눈 커진 거 봐.
누굴 믿을지 확실히 정해.
뭐 이런 미친 개집아이가 다 있어? 이러면 저 눈 봐, 저거.
아니면 정말 이 학교에 갇혀버릴지도 모르니까.
도라이네. 도라이야. 어, 아, 고맙습니다. 매니저님들 고마워요. 어, 강퇴시키려고 그랬는데. 자, 이제 여기서 이벤트를 받고요. 수위 아저씨는 문짝에 두드려 맞아가지고 그냥 정신 나갔고요. 당분간은 안 나와 있을 것 같은데? 음, 당분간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럼 옥상을 가야 됩니까? 이제 옥상 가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